네, 안녕하십니까. 키움증권을 통해서 매일 오전 열한 시부터 구십 분 동안 찾아뵙고 있습니다. 마켓 일레븐 일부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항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승원입니다.
어, 그동안 이제, 어, 중국발 스모그가 문제가 많았잖아요.
네.
어, 그리고 목도 아프고 저도 그러고 뭐, 이, 뭐 림프, 림프가 부었대나 뭐 그런 것까지 좀 목이 아픈데 오늘은 날씨는 추운 대신에 공기 상쾌해진 거 느꼈어요?
네. 아, 공기가 상쾌해지셨습니까?
어, 파랗고 여의도 하늘이 좀 추운 거, 이제 추운 게 나아.
네.
좀 추운 게 낫죠.
음.
어, 공기가 좀 상쾌해지니까 그나마 다행인데요. 어저께 주식시장만 보면 짜증, 이런 짜증이 없었어요.
네.
어, 그리고 모르겠어요. 에스비에스도 그런 것 같은데 다른 뉴스, 제이티비씨도 마찬가지고 그냥 중국발 급락이 탑뉴스로 올라오면서 했는데 뭐 다른 케이비에스나 뭐 엠비씨는 못 봤는데요.
음. 네네. 네.
여튼 그 정도로 중국 시장이 충격이었는데요. 오늘 아침 출발 중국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출발했는데 했는데 지금 상황 좀 잠깐 좀 얘기하고 들어갈까 볼까요?
네. 일단 지금 그 시장에서에 대한 이슈에 대한 중국도 삼 퍼센트 하락에 대한 출발이 있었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보게 되면 중국이 이제 그 약 강보합대까지 올라오는, 그 약, 약보합, 약보합대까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었습니다.
음. 아, 강보합까지 왔어요 지금요? 음. 네.
지금 이제 지수를 잠깐 확인해 볼 텐데, 어, 지금 약보합 뭐 영 점 일육 퍼센트가 플러스 났다가, 어, 지금 보게 되면 다시 이제 약, 살짝 이제 약보합으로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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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중국에서 이제 대주주 물량 제한에 대한 쪽 이걸 갖다가 아, 지금 어, 바로 팔 일날 해제하지 않겠다.
음.
그러니까 지금, 어, 중국판 그, 차, 그, 저 차스닥이죠.
음.
아, 차스닥이라기보다는 이제 중국판 그, 그 보게 되면 이제 창업 투자 이쪽과 관련된 대주주 매도에 대한, 아, 관련된 그 내용에 대한 쪽이 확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대주주 매도에 대한 제한 해제가 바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그런 얘기가 전해지면서 일단 중국 시장에 대한 반등이 나왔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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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중국 시장 같은 경우는 어제 뭐 여러 가지가 겹쳤었죠. 그러니까 지금 뭐 차이신 제조업 지수, 그 다음에 지금 보게 되면은 아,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에서 이제 얘기했던 것이 중국에 대한 경기 부양책, 시진핑의, 시진핑 주석이 광범위한 개발과 강한 부양책에 의존해서 안 된다라는 그런 얘기, 이런 것들이 전해지면서 시장에서 그 정책적 불확실성에 대한 쪽이 부각이 되면 이제 급락에 대한 쪽이 나타났었고, 어, 시장에서 이제 그 시장에서 심리적인 마지노선으로 봤던 육 점 오 위안, 고시환율에 대한 쪽이 육 점 오 위안을 예, 넘, 넘어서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음. 네. 네. 어, 그거 좀 확인해 주세요. 네, 그거 좀 네.
근데 이제 역에서 육 점 칠 위안까지 갔기 때문에 진짜 마지노선은 이제 육 점 팔 위안이 될 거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근데 환율, 어, 환율에 의한
음. 골드만삭스가 육 점 칠 정도, 팔 정도 얘기했었는데 벌써 왔네.
네네. 거기가, 거기가 이제 마지노선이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거기 이제, 어, 거의 환율에 대한 변동성에 대한 흐름도 막바지에 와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네. 음.
그러면서 이제 중국 시장에 대한 반등과 함께 더불어서 장 초반 반등했던 우리 시장 조정, 중국 시장 개장 앞두고 조정 살짝 내려갔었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 거래소 같은 경우는 오전장 고점에 대한 쪽을 살짝 넘겨놓고 있는 상황.
그러니까 영 점 칠 퍼센트 상승이네요.
예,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전장 고점 부근까지 이제 재차 이제 상승해 있는 그런 흐름으로 지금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저께 그 중국 시장에 대한 하락에 대한 쪽이 일회성 해프닝에 대한 흐름으로 마감될 가능성에 대한 쪽이 높아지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네, 기대가 되고 있고 이제 중, 그 외국인들도 양시장 모두 지금 매수에 대한 부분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기대를 하는 거죠. 네.
하지만 이제 여전히 선물 시장에서는 어, 추가적으로 천 계약 정도에 대한 매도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일, 일단 뭐 제가, 그, 제가 이런 걸 얘기하면 불법이잖아요. 선물 시장에 대해서 얘기하면.
네, 네네, 네,
자격증이 없는 남자니까. 근데 이런 거죠. 그 작년 연말부터 해갖고요. 그 딱 그 배당락 이후에 그 전에 들어왔던 프로그램 차익 매수가, 네?
네,
그러니까 비차익 매수가 쑥 이제 매도가 나왔단 말이죠.
네,
오늘 이제 아침부터 약간 균형이 조금 사는 거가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제가 그 정말 비전문이지만 어, 어, 특히 오늘 가장 중요한 건 증권사 금융투자 상품이라고 보거든요.
음,
오늘 아직까지 순매도 하고 있는데 이 친구가 아직 안 돌아서 제가 찜찜은 해요, 솔직히.
네, 음, 음,
그렇지만, 어, 수급에 약간 그 급하게 좀 팔아야 되는 것들은 일단 그 해외 시장 상관없이 그런 기계적 매매에 의해서 어, 프로그램 좀 들어왔던 거는 프로그램 정리가 어저께까지 일 달러 됐다?
네, 네,
뭐 일 달러까지 모르겠으나 아, 그런 것은 저 기-, 기운은 좀 느껴요.
네, 네, 음.
그렇지만 제가 전문 쪽에 그 면허가 없잖아요. 라이선스가 없으니까.
진심을 다하시니까 우주가 도와주나 봅니다.
아, 그래서 약간 오늘은 약간 농담해도 되죠?
네, <laughs> 네네, 네네,
음, 어저께 같지 않으니까요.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있죠.
네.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있죠. 주식을 저는 어떻다면 주식이 보인다 그랬어요?
주식이 눈을 감으면 보이죠.
그렇죠.
네,
관심법에 의해서 기운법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나름 이제 관심법은 그, 나름 주식시장의 관심법은 제가 창시자라고 해도 돼요.
네.
제가 책이 없어서 그렇죠. 책을 많이 쓰면 이항영의 관심법이라는 책을 쓰고 싶어요.
주식시장의 궁예. 네, <laughs>
어, 그, 진짜로. 저는 눈 감으면 가만히 생각하면 보인다 그랬는데 이제 약간 바꾸려고 그래요.
네, 네.
뭔지 아세요?
뭘로?
정신을 집중하면 주식이 보인다로.
음,
어? 그잖아요. 정신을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다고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바위는 제가 뚫을 자신 없는데 정신을 집중하면 주식은 보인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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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주가 도와줘서 그런 거 아닐까요?
저는 우주랑 별로 친하진 않아요.
네.
우주랑 친하지 않은데
왜 우주항공 주식 좋아하시잖아요.
내가 좋아했었나?
네,
정말 더 기가 막힌 얘기 해줄까요?
네.
기가 막힌 얘기?
어떤 거요?
진짜 이거 경험인데요.
네,
오로라 있죠? 오로라.
네.
오로라 본 적 있어요?
오로라?
네.
텔레비전에서 봤죠.
네?
주식 오로라 아니면 진짜 오로라?
주식시장에 오로라가 있어요?
예, 오로라라는 기억이 있죠.
아, 진짜 오로라, 오로라 보고 다니잖아요.
네네.
근데 우리가 농담하면 안 되겠는데?
네.
새로 오신 피디님이 나를 째려보고 있어.
네.
<laughs> 증권방송에 뭔 일을 하시나. 오로라 있잖아요, 오로라.
네네.
그, 근데 진짜요. 오로라를, 근데 관광들을 많이 가잖아. 캐나다나 아니면 그 아일랜드가 저 북쪽에 가는데 그 운이 있어야 돼요.
어, 그렇죠. 아일랜드 그쪽으로 해서. 네.
갔는데 오로라 없으면 그냥 오는 거 아세요?
아, 알고 있습니다.
그 보장이 안 돼요, 보장이.
네네.
네, 보장이 안 돼요. 근데 제가 연말 연초에 미국이랑 캐나다 갔다 왔잖아요.
네. 네.
근데 그날 연말, 그러니까 연말일 날이요.
네.
말일 날 깜짝 놀랐어요.
음.
캐나다 전역에 오로라가 보이는 거예요.
진짜?
진짜로.
그럼 사진 좀 찍지 그랬어.
사진이요?
네.
사진을 제가 보여드릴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얘가 준비가 안 되는데, 왜냐면 뉴스에 많이 떴어요.
네. 네네.
그냥 봤어요. 그냥 오로라를.
음, 그냥.
미국, 캐나다 거의 전역에.
음.
예. 내일 보내드리고 또 피디님이 또 얘기하는데요.
네.
그래서 시장에 기본적으로 운빨이 있다는 건 제가 인정해야 된다 말씀드리겠고요.
네.
다시 말씀드리면 주식시장에서의 어떤 음, 그런 큰 관점에서는 늘 말씀드리지만 겸손하게 뭐 조금 올랐다고 자랑하거나 이러면 큰 코 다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늘 겸손하고 좀 객관적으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음. 네. 음.
마지막 한마디만 딱 하고 요, 오늘 이것까지만 하고 검, 겸손을 이제 떨게요.
네. 네.
제가 이제 연말에 관심주 네 개 불러드렸잖아요.
네네.
올해 퍼스텍이 오르네.
네. 포스텍.
어.
음.
아, 좀 자기들 좀 봐주세요.
네네. 네.
그 이항영 위원이 얘기한 거.
네네.
그래서 어, 제가 너무 엉터리 같은 사람 아니라는 거 좀 봐주시면 좋겠고요.
네네.
물론 신세계 이런 건 재미없는데 퍼스텍 같은 건 여전히 좀 관심이 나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건 그렇고요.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좀 대단한 분 모셨기 때문에 다음 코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슈 돌직구인데요. 벌써 오늘 필명, 필명 그, 그 게시판이 오늘 활발합니다.
음.
요즘 그런 거 있잖아. 뭐뭐 했다고 전해라 그런 거 있, 있잖아.
네네.
근데 임시필명 일일삼칠구구 님이 이런 걸 쓰셨네요.
음.
좋은 정보 주는 방송 여기밖에 없다고 전해요.
음.
근데 이런 글을 여기다 쓰시면 안 되죠?
음. 음.
여기다 쓰시면 안 되고요. 청와대 게시판에.
청와대 게시판에?
네, 청와대 게시판에 쓰셔갖고 많은 분들이 저희 채널k, 채널k 저희 증권방송 같이 할 수 있도록 어, 여기 게시판 쓰시는 것도 좋지만 이제 청와대 게시판에 경제방송 여기밖에 없다.
음. 음.
이런 거. <laughs> 왜 웃어요?
아니에요.
자기 잡혀갈까 겁나지.
<laughs>
<laughs> 직접 거기서 봤다가 잡혀갈까 봐.
네. 네. 네.
음. 오늘 어, 이슈 돌직구인데 어떤 얘기부터 시작할까요?
네. 어, 삼성전자 어저께 왜 이렇게 빠졌나에 대한 쪽이 이제 상당히 음.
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음. 네.
삼성전자가 이제 아이폰 세븐용 그 에이 텐 수주에서 이제 탈락이 됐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음.
그러니까 에이 텐 프로세서 수주에 실패했다라는 보도가 나왔는데, 그러니까 아이폰 식스에스 에이 나인 그 프로세서에서 이제 스캔들이 한번 발생을 했었죠.
음. 음. 음.
이때 보게 되면은 어, 그 티에스엠씨는 십육 나노에 대한 공정을 통해서 아이폰 식스, 아이폰 그 세븐에, 어, 지금 그 십육 나노 공정으로 해갖고 만들었었고, 삼성은 십사 나노 공정을 해갖고 어, 칩을 생산을 했었는데, 어, 삼성전자의 십사 나노 공정이 십육 나노 공정에 비해 기술이 앞선 것으로 판단이 됐지만, 어, 지금 보게 되면은 수율 문제가 완전히 해결하지 못했다, 삼성이.
네. 음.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이런 얘기가 있었고요. 지난번에 보게 되면은 에이 나인 프로세서가 적용이 됐던 십사 나, 십사 나노 에이 나인 칩 같은 경우는 성능이 우수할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됐었거든요.
네.
왜냐하면 이제 공정이 더 앞서 있기 때문에.
네.
근데 예상과는 달리 어, 지금 그 오히려 티에스엠씨 제품이 성능이 더 앞서는 것으로 소폭 그러니까 앞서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때 당시에 뭐 그 티에스엠씨가 장착된 뭐 칩이 장착된 스마트폰을 샀네 안 사네 이거가 이제 이슈가 있었다고 그래요.
음. 네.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두 모델의 성능 차이가 삼 퍼센트밖에 안 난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잠잠해지긴 했는데 이런 스캔들에 대한 쪽을 잠재우기 위해서 애플에서는 전량 아, 지금 티에스엠씨로 에이 세븐에 탑재될 에이 텐 그 에이피 생산을 하기로 했다라는 얘기가 알려지면서 어제 이제 이게 이제 대만 신문 쪽에 나왔고 이러면서 어제 제가 대만 신문에 나온 거를 나왔다고 여기에 나와서 한국 신문에 나와서 <laughs> 한국 신문에 나와서 어, 어제 이제 그게 좀 빠졌던 거고 이게 어제는 우리나라에는 이게 장 마감하고 나왔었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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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만 신문까지 자기 봐요? 네. 어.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음.
그래서 이제 그 장중에 외국인들이 매도했던 이유에 대한 쪽이 여기에 있었다.
네.
어제 그래서 시장에서 삼성전자에 대한 변동성이 확대된 이유 여기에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오늘 아마 그 이런 얘기 해보고 싶은데요. 그 제가 어저께도 이제 잠시 제가 오늘 출장 갔다가 느낀 거 잠깐 얘기했는데요.
네.
오늘 새벽에 오늘 아침에 보시면 이제 미국 시장을 유럽 시장에 보고 가장 큰, 가장 큰 뉴스는 뭐였어요?
음.
전 세계 금융시장에서.
중국이지 뭐.
중국의 급락이잖아요.
제목도 아주 그냥 화려하게 뽑더만 stealth bear market이라는 둥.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그래갖고 어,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제이티비씨랑 에스비에스까지는 봤거든요.
네.
딱 뭐라 그래? 처음에 오프닝이, 오프닝 top이 이걸로 올라가는데요.
네.
미국도 마찬가지였겠죠.
네, 네.
미국도 top 뉴스가 중국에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유가 처음에 올라간 듯 하다 내리고 뭐 이런 거 많았잖아요.
음. 음.
그 다음 뉴스가 뭔지 아세요?
그 다음 뉴스가 뭡니까?
그 다음 뉴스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거 좀 제가 보여드리겠는데요. 제가 좀 화면 잡고 보여드리겠는데요. 오늘 가장 큰 뉴스가 아, 진짜 농담이 아니라 C, 뭐, 씨엔엔, 씨엔비씨, 블룸버그, 마켓워치 우리 시청자들 보는 거 있죠?
음. 음. 네.
이거 좀 받아, 잡아주세요. 제가 화면요. 네. 지엠이요.
음.
지엠이 투자를 했는데 오억 달러, 오백만 불 투자, 오백에 밀리언이니까 오억 달러거든요.
음.
우버 있죠, 우버. 우리나라 우버 이제 X 됐잖아요.
우버에? 네.
쫓겨났잖아요.
네.
그게 이제 그 저기 뭐야, 그, 어, 경쟁사, 경쟁사가 있어요.
음, 음. 음.
경쟁사가 뭐냐면 저기잖아요. 이제 뭐예요? 저, 그 리프트라는 거 있잖아.
음, 레프트.
예, 리프, 리프트가 이게 오억 달러 투자했어요.
음.
이게 top 뉴스로 뜨고 있어요, 지금요.
음.
이게 어떤 개념인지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음.
어떤, 어, 어떤 개념 같아요, 자기는?
어, 이제 그 벤츠도 저번에 비엠더블유도 그렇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음.
뭐냐면 이제 신규 이머징 마켓에서 팔아먹는데 한계가 있을 것 같다.
네.
그래서 이제 아예 그 렌탈 사업에 대한 쪽으로 돌아서겠다는 얘기를 간간히 했었거든요.
네. 네, 네.
아마 그런 관점도 아닐까요? 지엠도?
어, 이게 맞아요. 지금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가 지금 제 화면 좀 잡아주시면 이, 이 사람들 얘기하는 게 상당히 지금 그 자동차 산업에 큰 변혁을 일으키겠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예. 음.
제가 어저께 저거 얘기했죠. 그 다임러가 갖고 있는 카투고, 카투고 이제 조그만 보통 이제 스마트 그 이 인승짜리나 오 인승짜리 하고 했는데 이제 폭발적으로 지금 늘어나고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그 전에 하는 게 집, 집카. 그 우리나라에는 뭐 쏘카 이런 거 몇, 몇, 몇 알 거고요.
음.
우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리프트인데요. 이게 똑같은 거죠. 우리가 연말에 십이월 이십일일 날인가요?
음.
또 타표로 올라간 거가 구글과 포드가 손잡았잖아요.
음.
그래서 스마트카에 같이 그 협력해서 가겠다고 얘기했잖아요. 그 이런 거가 뭐냐면 딱 보면 그 카투고 이런 거 서비스 여러분들 나중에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요.
음.
딱 관점이 뭐냐면 더 이상 세컨 카는 필요 없는 세상 아니에요. 딱 이런 게 떠요.
음.
그러니까 차가 우리만 해도 두 대 수 있는 분들 많이 있잖아요.
음.
웬만하면요.
음.
서울에 살고 이런 분들, 부인들이 애들 데리고 다니고 왔다 가니까 두, 두 개 필요한데요. 갈수록 혼자 사는 사람도 많으니까 차가 필요 없는 사람이 많은 거고요.
음.
세컨 카는 많이 안 타잖아요. 그잖아요.
음.
그러니까 세컨 카는 거 필요할 때만 쓰라는 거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아직 그런 게 개념이 약한데 일본도 마찬가지 전 세계적으로 붐잉이 일어나니 자동차 메이커들이 자꾸 새 차를 판매할 여력이 줄어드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새로운 먹거리 가는 거죠.
음. 네.
그게 하나 있겠고요. 그럼 또 하나의 관점이 뭐냐면 또 하나는 어찌되었건 저희 방송은 제가 지금 자랑이 아니라 어느 누구보다 씨이에스를 얘기를 처음 했어요.
음.
한 달 전부터 얘기했어요, 제가.
음.
씨이에스는 뭐다? 자동차라 그랬잖아요.
스마트카.
지금 매일경제고 한국경제가 맨날 하면 전문가로 나서 씨이에스는 뭐 스마트카라고 다 떠, 솔직히 개, X, 개, 개나 소나 다 떠들잖아요, 솔직히.
네네. 음. 네네.
그잖아요, 솔직히.
네네.
저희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될수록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현대차면 현대차, 지엠이면 지엠, 지엠, 포드의 스스로의 먹거리가 깨지는 거라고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쉽게 얘기해서 이거죠. 현대자동차가 됐건 뭐가 됐건 간에 거기서 자동차 모터가 사라지는 거잖아요.
음.
엔진 사라지는 거잖아요. 엔진 사라지는 건 모터로 들어가면 엔진 만드는 놈 집에 가야 되잖아요.
음.
대수가 적게 안 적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장 자체가 자동차 산업 대변형 일으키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이런 게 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는 자동차 산업에서 상당히 기존 자동차 입장, 자동차 생 자체가 안 팔리다 그런 게 떠나서 자, 기존 자동차 업체에 대해서는 고평가 논란이 꽤 있다.
음. 음.
이게 핵심입니다, 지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이런 그런 큰 그런 그 그림 있죠.
음. 음.
그런 그림을 좀 잘 좀 이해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어느 정도 많이 타는지는 여러분들 유튜브나 구글 몇 분만 검색하시면 얼마나 그 공유경제나 이런 것들이 하면서 기존 자동차 산업의 대변이 갖고 있는지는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아마 제가 기회 되면 제가 또 글도 또 쓰려고 그러거든요. 이번에 준비해 갖고요.
네네.
다시 한번 제가 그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어떤 얘기 해볼까요?
네, 지금 보게 되면은 뭐 여전히 어, 정부에서 이 올해 지금 그 발표했던 것 중에서 하- 하나가 뭐냐면 재밌는 게 이제 뭐 총선 이슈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총선 이슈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정부에서 지금 남, 그 김정은 그 국방위원장, 국방위원장인가요?
음. 음.
뭐죠?
뭐라? 구방향이 아닐걸?
뭐, 뭐 주석인가? 모르겠어요.
아니, 몰라.
하여튼 김정은의 어, 남북관계 개선의 길을 열겠다는 언급에 주목을 하겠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몰라. 부비선가? 몰라. 응. 응. 응.
아직까지 북한 신년사 평가, 대화 제의는 아직 검토한 바 없지만 어, 그 지금 국방위원회 제일 위원장 김정은 국방위원장이 남북관계 개선을 언급한 것에 주목을 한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응. 네. 응.
그래서 어, 올해 신년사가 칠 차 당대회 성공적 개최를 위한 경제와 인민생활 향상 뭐 이런 거 어쩌고저쩌고 얘기 나오는데 음, 이 얘기가 나온다는 얘기는 총선과 맞물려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총선과 맞물려 있으면서 남북관계, 남북대화에 대한 시도에 대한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겠고 또 관련주들에 대한 흐름들이 또 한번 또 움직일 수 있는 이제 그런 모멘텀에 대한 쪽을 가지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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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신년을 맞아 북측의 대화를 제의할 계약이 있느냐라는 질문에 아직까지 검토한 바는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뭐 총선 일정과 맞물린다라면 어쨌든 뭐 그 가능해 보이는 그런 그림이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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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디즈니 그 있죠?
네.
그거 좀 화면 좀 잡아서 좀 소리까지 보이면 좋겠는데요.
네네.
씨이에스에서 제가 제일 중요한 건 스-, 그 스마트카라고 말씀드렸어요. 작년보다 부스 크기가 일곱 배 말씀드렸고요.
네네. 네.
또 하나가 로보트, 그리고 브이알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그 로보트는 에이아이랑 같이 나온다는 그런 개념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음, 음.
어, 모든 기업들이 우리나라 뭐 네이버나 이런 거 다 그냥 로보트나 딥러닝, 머신러닝, 그 이름만 용어만 바꾸면 똑같은 개념이거든요.
네네. 네.
딥러닝, 머신러닝, 인공지능 다 같은 개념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씨이에스에 디즈니가 또 하나 들어왔네요.
음.
이거 화면 좀 영상 좀 이거 준비됐으면 좋겠네요.
네네.
예. 이거 아닌데? 이건 광고, 이건 광고인가?
이거 아닌가요? 광고 아닌 것 같은데? 광고인가?
예. 이건 광고고.
화웨이, 화웨이 광고가 나오네요.
예.
네.
예, 이거 디즈니 로봇 이거 보이죠?
네. 음, 디즈니 로봇.
예. 예.
음. 저것도 한 삼, 사십만 원 팔아먹겠구만.
근데 이게 앞으로 세상을 많이 바뀌는데 제가 말씀드린 거가 디즈니가 왜 이런 것까지 하냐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모든 기업들이 전 세계들이 로봇에 관해 미쳐 있다는 얘기.
음. 음. 네.
이거는 처음이래요. 벽을 타고 올라가네 그냥.
네.
이거 보여주세요.
벽을 타고서? 어.
중력을 거부하는 게 어떻게 벽을 타고 올라가는 거 보세요.
네.
떨어지지 않고.
음.
이게 제가 말씀드릴 말씀이 로봇에 관해서 로봇이나 이런 것들이 그 우리나라도 지금 네이버가 지금 인공지능 한다고 막 그러고 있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업종 파괴, 그러니까 업종이랑 상관없이 모든 걸 달려 들어가고 있다.
네. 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우리 얘기가 끝난 줄 알았는데 우리, 우리 소통하니까 주제강님이 또 쓰셨어요.
음.
참고로 확인하신 모양이에요.
뭐라고? 네.
참고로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확인하신 모양이에요.
음.
그 주민등록증도 없어도 되고요. 주민등록만 불러주면 되고요.
음.
운전면허증에 대한 정보 소지하면 벌금, 벌금을 매기는 법은 폐지되었고 주민등록조차 없어도 된다.
네. 음.
주민번호만 <laughs> 불러주면 되고 그러면 경찰이 확인한다.
네.
끝!
음.
이렇게 쓰였습니다.
끝.
감사한 정보 일단 드리겠고요.
음.
하나만 더 하고 나서 레포트 보게 드렸는데요.
음.
저는 오늘 주식이 오늘 좀 올라가니까 이런 얘기 하는데요. 오늘 진정한 재료는 이거 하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농담이 아니라 찾아봤다니까요.
뭐야?
혹시 상장돼 있나? 비상장이라도 있나 그랬더니 오늘 뉴스의 제일 꽃은 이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음.
대한민국에서 최고는 루비똥 있죠.
음.
루비똥 아시죠?
음.
루비똥의 글로벌 모델로 배두나가 등장됐네.
어.
보셨어요?
네.
네?
못, 네, 못 봤습니다.
네, 이거 보셨어요? 엄청난 소식이거든요.
네.
이거 제 화면 잡아주세요.
동양적으로 생겼었잖아요.
네.
상당히.
이번에 그 이제 이, 이 배두나 씨가 워쇼스키 형제 많이 남매죠.
음.
이제 바뀌었으니까 성전환해서 남매, 남매 많이 들어가고 이번에 올해 센스 에잇의 거의 그, 그 주연이거든요.
워쇼스키 남매. 네. 음. 음.
시즌 원이 끝났는데 거의 뭐 탁월한 연기, 뭐 제, 제 생각에 그런데 이게 첫 모델을 봤을 때는 이게 이, 대박 아니에요, 대박.
음.
그래서 이게 상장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죠? 네, 에, 다음 코너 들어갑니다. 근데 저희가 어저께 레포트를 어저께 못했는데요. 어저께 뭐 특집으로 계속 구성하다고 어저께 시간, 방송 시간이 줄어들었잖아요.
네네.
어저께 못했는데요. 어, 일월 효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계속해 주세요.
아, 일월 효과를 볼까요?
네.
일월 효과 한번 볼 텐데 일월 효과가 나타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음, 음,
지금 보게 되면 어, 동부증권, 어, 안 좋아하시는 동부증권 <laughs> 보고서인데, 네네.
음. 내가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동부증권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네네. 이제
키움증권의 형님이 얘기했었잖아. 삼성 에스디아이 좋다고.
그림을 잘 그렸어요.
근데 왜 십만 원이라고 떠드냐 이거지, 내 말은.
그림을 잘 그려서 이제 이제 작년 오, 그러니까 오 개년 동안 그러니까 코스피가 코스닥보다 선방했다.
네. 네.
그러니까 과거 이제 오 년치에 대한 흐름을 보게 되면 어쨌든 간에 이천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보게 되면 십오 년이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났죠.
응. 응. 응.
이천십오 년도가 이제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났는데 수익률에 대한 흐름을 보게 되면은 일월 효과에 대한 쪽이 대부분 다 나타났다. 근데 코스닥은 대부분 코스닥, 코스피가 마이너스를 보이는 구간에서도 어, 지금 보게 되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일월 효과가 이제 나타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일월 효과에 대한 쪽은 중소형주 중심에 대한 흐름이 나타나지 않겠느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응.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해가 갈수록 상대적인 성과에 대한 쪽도 어, 이제 쏠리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일월 효과가 자꾸 자꾸 이제 검증이 되다 보니까 어, 기관 타자, 투자자들도 이제 배당 끝나고 나면 팔아버리고 이제 중소형주 쪽으로 옮겨가는 이런 형태들, 이런 형태들이 이제 계속해서 이제 반복이 됐다라는 거겠고요.
네. 음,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수익률에 대한 격차, 코스피와 코스닥에 대한 수익률이 가장 큰 시기가 언제냐면은 일월 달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보게 되면 일월 달, 이월 달까지도 해서 코스피, 코스닥에 대한 수익률에 대한 격차가 가장 크게 벌어지게 되고, 삼월 달에 되게 되면은 오히려 삼, 사월 달에는 코스닥, 코스피가 좀 더 이렇게 선방하는 그런 형태에 대한 흐름들이 나타났다라는 거, 요걸 보셔야 될 것 같고, 재밌는 거는 시월 달, 배당을 이제 준비하는 시월 달에는 코스타, 그러니까 구월, 시월 달부터는 이 코스피가 선방했다라는 거.
음. 네. 네. 맞아요. 네.
요 흐름에 대한 쪽을 보시게 되면은, 아, 지금 왜 연초에 이제 일월 효과에 대한 쪽이 어, 중소형주 쪽에 대한 흐름부터 나타나느냐.
네. 네.
그리고 이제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에 대한 쪽인데 과거 일월 달에서 가장 이제 소형주, 일, 이, 삼월 달이 소형주가 선방하는 이제 그런 형태에 대한 흐름이 나타났다라는 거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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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중형주하고 비교해서도 어, 지금 보게 되면 이게 중형주하고의 이제 비교를 좀 해놓은 건데, 아, 지금 보게 되면은 상대적인 성과에 대한 쪽 이천십일 년도부터 십이 년도까지 해서 보게 되면 작년에는 중형주가 선방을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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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작년에 하고 이천십일 년도. 근데 이제 삼 개년에는 어, 지금 소형주가 이제 선방하는 그런 형태에 대한 모습이었다라는 거, 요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일월 효과에 대한 쪽은 여전히 어, 나타날 가능성에 대한 쪽이 높고, 그리고 그 흐름에 대한 쪽은 중소형주 중심에 대한 쪽들, 이런 형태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겠고요.
네. 음.
그다음에 이제 그 성장주에 대한 수익률에 대한 쪽이 좀 더 높을 거다, 이런 얘기에 대한 쪽을 지속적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다른 보고서가 하나 있는데, 어, 아, 여기 밑에도 보게 되면 종목이 이게 나올 텐데 쭉 보게 되면은, 예, 그래서 종목에 대한 쪽을 보게 되면 관심 종목에 대한 쪽 선정을 해놨거든요.
네. 그, 그 종목도 나와요? 다른 보고서 보면? 네. 동부증권 신뢰할 수가 없는데. 신뢰하기가 싫어. 네.
관심 종목에 대한 쪽이 보게 되면 보해양조가 들어가요. 바디텍메드, 보해양조, 하이비전 시스템, 삼성 엔지니어링이 어, 소형주로, <laughs> 중소형주로 <laughs> 네, 통계적으로 들어갔고요.
보행자 술회사 아니냐? 네. 그거는 그냥 그 통계적으로 들어갔겠죠. 설마. 네.
아스트, 종근당 이런 기업들이 있는데 지금 연초부터 작년 연말부터 이렇게 좀 좋았던 기업이 종근당 보게 되면은 어, 또 보게 되면 지금 바디텍메드 이런 기업들, 어, 이런 기업들이 지금 선방하는 그런 형태에 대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다른 쪽에서 좀 하나 보고서가 있긴 한데 그 보고서 너무 어려워 갖고 좀 보여드리면은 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네. 네. 욕먹고. 네.
또 하나는 아주 재밌는 형태에 대한 제목의 보고서가 하나 또 나왔습니다.
홍익인간?
예, 홍, 네, 홍, 이천십육 년은 홍익인간 주식이 주도할 거다.
널리. <laughs>
이게 뭔 네. 소린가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이게 뭔 소린가 했는데, 어,
네. 그건 어느 증권이야?
어, 이 아이비케이, 이, 그 이영원, 그 아이비케이가 아니고 아이비케이 맞을 거예요.
네. 네.
아이비케이일 거예요. 예, 아이비케이 증권인데 그 지금 보게 되면은 저금리 저성장 시대의 기업 미래 먹거리가 되고 있는 증시 주도 업종은 결국 사람과 연관된 주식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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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필자는 이런 업종을 홍익인간 주식으로 칭한다. 그래서 인간의 삶을 더욱 건강하게 하고 인간의 생명을 더욱 연장시키고 인간의 삶을 더욱 편안하게 하는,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는 기업들이 주가에 대한 흐름도 앞으로 좋을 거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음, 밑에서 보게 되면은 어, 뭐 홍, 예, 홍익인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에 보게 되면 이제 그런 홍익인간이 뭐냐라는 거에 대한 쭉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느낌 좋네, 저거. 응. 네.
그러니까 글로벌은 결국엔 저성장이 될 거고, 그 다음에 국내 증시는 홍익인간 주식에 대한 쪽이 주도를 하게 될 텐데 그것에 이제 가장 탑픽으로 사물 인터넷 관련주들에 대한 쪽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게 뭐냐고. 네.
그래서 사물 인터넷 관련주에 대한 흐름들이 바로 이 홍익인간에 대한 대표적인 그런 사례다. 사물 인터넷에 대한 성장성, 이런 계속해서 우리가 해왔던 얘기들, 이런 것들인데 이제 진짜로 이제 확장이 된다는 얘기죠.
네. 음. 네.
그러니까 블루투스, 와이파이, 엔에프씨 등 네트워크로 활용한 센서들이 개발이 되고 있고, 지금 보게 되면은 홈 케어, 그죠? 홈 케어 분야에서 이게 필요하고 스마트홈, 그 다음에 이런 것들에 대한 그 확산에 대한 쪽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겠고, 특히 자동차 분야에서 어, 스마트폰으로 원격으로 관리하는 telematics의 사물 인터넷 서비스가, 아, 이거는 바로 뭐 전기차하고 상관없이 도입이 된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이런 얘기에 대한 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홍익인간 관련된 기업들에 대한 쪽 보게 되면 어, 뭐 해외 기업들까지 쭉 이렇게 해놨어요.
네.
지금 보게 되면은 해외 기업들까지 쭉 정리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어, 쭉 정리에 대한 부분은 상당히 좀 잘 해놓고, 그 사물 인터넷의 성장은 스마트홈에서부터 시작이 된다.
네. 네. 네.
우리도 뭐 지금 보게 되면 엘지 그 엘지 유 플러스에서도 그 서비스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쪽들을 쭉 얘기하면서 이 종목들에 대한 쪽까지 이 뒷부, 뒷부분에 정리가 쭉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아이비케이 증권은 괜찮아요. 왜냐면 엄청 공부를 많이 해요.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예, 종목에 대한 쪽을 보게 되면 뭐 사물인
다닌 사람 좀 피곤해하더라. 엄청 많이 배워야 돼.
음, 많이 사장님이 직강하시잖아요.
그 사장님이 직강을 하시거든. 직강하셔.
빡세죠 거기.
학점을 이수해야 돼.
예, 예.
네.
그 와이솔 같은 경우 최근에 이제 트렌드가 상당히 좋은데, 뭐 와이솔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지금 보게 되면 뭐 코콤, 그 다음에 뭐 가온미디어, 유진로봇, 그 다음에 어 밑에 보게 되면은 뭐 엔텔스, 그 다음에 뭐 어 링네트, 에이디 테크놀로지 이런 기업들에 대한 쪽들을 쭉 정리를 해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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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텔스는 안 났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관련된 이 보고서를 보시게 되면 사물 인터넷에 대한 그 종목에 대한 분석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한 차례 그 좀 맥이 잡히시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그래요? 네. 네. 근데 그것도 제가 보니까 느낌이 좋으네요.
네. 네.
그 내용이 많아요?
내용이 조금 되는데요.
길어?
아주 길진 않고, 예, 한 서른세 장 정도?
서른세 장. 서른세 장? 네.
예.
서른세 장 보면 뭐 한 이십 분이 보죠.
네.
그림만 보니까 저는.
네, 네.
아, 근데 그 홍익인간의 뭐 말은 뭐 그 장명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개념은 좋네요.
음. 네.
이게 보면 그 널리 인간을 편, 편하게 한다는 거니까 아마 고령화나 이런 것도 당연히 들어가겠고요.
음.
안전을 위한 것들 많이 들어가는 게 아마 이천십육 년 시대 정신에 맞을 것 같아요.
네.
저는 그걸 안 받고 오늘 처음 봤잖아요.
음.
어, 지하철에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그 레포트 아이비케이에서 하는 홍익인간과 관련된 주식 검색하면 나올 것 같잖아요.
네. 네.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 부에 다시 뵙겠습니다.